지끈지끈 내리누리듯 쑤시고 결린 어깨, 묵직한 허리 통증에 뻐근한 손목, 발목, 욱신욱신 걷기조차 힘든 무릎까지. 만성 통증은 물론 감각 이상으로까지 발전할 수 있는 각종 근골격계 질환. 언제까지 파스의 물리치료만으로 버틸 수 있을까요? 수술 없이, 부작용 없이 인대를 강화해 통증을 뿌리 뽑는 프롤로 주사의 모든 것. 바로 지금 알아봅니다. 제작진이 미교 씨를 처음 만난 건 지난 겨울. 심한 어깨 통증으로 일상생활조차 힘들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녀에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여기가 사고 난 부위인데 바로 집 앞이거든요. 근데 횡단보도 건너다가 사고 나가지고 여기서 횡단보도에서 한 10m 정도 튕겨 나갔었고,
중앙선을 넘어 질주하던 음주 차량이 횡단보도를 건너는 그녀를 치고 그대로 달아난 건데요. 자칫 목숨까지 잃을 뻔했던 아찔한 사고였습니다.
그 당시에도 차가 32대가 지나갔는데 저는 이제 죽지 않고 살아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거의 생각만 해도 소름 끼칠 정도로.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그날의 사고는 치명적인 상처로 남았습니다. 골반에 금이 간 것은 물론이고 철심을 박아 부러진 어깨뼈를 고정하는 수술로 무려 3개월 가까이 입원 치료를 받아야 했는데요.
어떻게 불편하신가요?
제가 지금 철심 박혀 있고 골반이랑 허리,
예. 자, 먼저 목 고개를 한번 숙여 보겠습니다. 자연스럽게 고개를 숙여 보시고요. 최대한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세요. 불편하시면 말씀하시고요. 이렇게 괜찮으세요?
네, 네.
아프세요? 예. 자, 팔을 뒤로 돌려볼게요. 자, 불편하시면 말씀하세요. 아프세요?
네.
예.
등이랑 어깨랑 항상 늘 이렇게 참기 힘든 정도의 고통이 오고요. 욱신거리고 뻐근거리고 뒤틀리고 막 그렇고, 허리 같은 부분은 돌아눕거나 뒤척이지를 잘 못해요. 모든 일상생활이 다 완전 엉망진창이라고 보시면 돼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문제는 수술 후에도 계속되는 통증.
음, 그냥 뼈 수준 이렇게.
끔찍한 사고의 기억만큼이나 벗어나기 힘든 고통이었습니다.
어깨 뼈 근위부 골절과 목인대 손상이 상당히 심한 상태였습니다. 어깨 관절이 굳어지면서 관절 운동 범위에 제한이 생길 수 있고, 목인대 손상도 지속될 경우에는 목 부위의 통증뿐만 아니라 근육이 경직되면서 두통이나 팔 감각 이상, 근력 약화 등을 유발해서 일상생활에 큰 제약이 있을 것으로 걱정됩니다.
더 이상의 수술도 진통제도 부작용도 없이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한빛프롤로의원 구도형 원장과 함께 통증 잡는 주사, 프롤로의 진가를 확인합니다.
즉시 통증을 뿌리 뽑기 위한 주사 치료가 시작됐습니다. 한시라도 빨리 통증을 덜어주기 위해 전기치료와 테이핑 요법도 병행됐는데요. 통증 치료를 시작한 지 어느덧 3개월. 그녀에게 과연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예, 안녕하세요. 평상시 생활하실 때는 통증은 좀 어떠세요?
예전보다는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괜찮았어요? 자, 팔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편하게 올리시고요. 아프면 말씀하시면 됩니다. 예, 이전보다 많이 올라가신다, 그죠? 예.
불과 3개월 만에 찾아온 놀라운 변화.
괜찮으세요? 그렇죠. 예. 자, 팔을 뒤로 돌려볼게요.
사라진 건 통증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자, 불편하시면 말씀하세요.
통증과 함께 사고의 기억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는 그녀.
어떠세요? 예.
비로소 일상으로 돌아간 듯한데요.
허리도 아프시다고 하셨죠?
차만 봐도 무섭고 밤에 악몽도 매번 꾸고 아마 그런 일을 안 당해보신 분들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들고 고통스러운 생활을 해왔는데 치료받으면서 많이 통증도 없어지고 아픈 기억도 잘 나지 않고 이제는 편하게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통증 치료로 입소문 자자하다는 부산 연산동의 한 병원. 평일 오전부터 대기실은 진료를 기다리는 환자들로 넘쳐납니다. 무릎 관절염에서 목, 허리 디스크까지 호소하는 질환도 아픈 부위도 제각각이지만 통증을 잡는 원리는 하나, 바로 이 주사라고 하는데요. 그 정체가 궁금합니다.
이거요. 인대를 강화하는 프롤로 주사입니다.
흔히 프롤로 주사라 불리는 프롤로테라피. 증식시키다라는 단어와 치료라는 단어의 합성어인 프롤로테라피는 손상된 인대와 힘줄을 강화시켜 통증을 뿌리 뽑는 일명 인대 강화 치료를 말합니다. 흔히 자동차가 오래돼 부속이 헐거워지면 여기저기 덜컹거리고 삐걱거리듯 나이가 들어 관절과 근육이 부딪혀 삐걱대는 것이 통증의 원인인데요. 이때 느슨해진 나사를 단단하게 조이듯 인대와 힘줄을 강화시켜 탄탄하게 받쳐주고 조여주면 관절이나 디스크가 삐걱거리는 통증이 사라진다는 것이 통증 잡는 주사 프롤로 치료의 원리입니다.
커다란 나무가 비바람에 쓰러지지 않고 잘 지탱하는 것은 무수히 많은 잔뿌리들이 나무를 잘 지탱해주기 때문인데요. 우리 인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뼈와 근육만 튼튼하다고 해서 우리 몸이 잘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뼈와 뼈를 연결하는 인대라든지 뼈와 근육을 연결하는 힘줄이 튼튼해야만 통증 없이 잘 움직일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런 원리로 인대와 힘줄을 강화시켜 관절을 안정화시킨 다음 통증을 치료하는 것이 프롤로 치료입니다.
일찍이 프롤로 주사가 유명세를 타게 된 건 지난 2009년. 당시 슈퍼볼 대회를 코앞에 둔 한국계 미식축구 스타 하인스 워드가 부상을 당하고부터인데요. 출전마저 불투명했던 그가 프롤로 주사로 무릎 인대 파열을 극복하고 우승까지 이끌어내면서 뉴욕타임즈가 그의 기사를 대서특필합니다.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 역시 프롤로 치료를 통해 부상을 극복하고 재기의 발판을 마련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프롤로 주사가 국내에 이름을 알린 건 김연아 선수 덕분입니다. 골반 부위에 심한 통증을 호소하던 그녀가 프롤로 치료를 통해 상태가 호전됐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이슈가 되기도 했는데요. 수개월 전부터 심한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고 있다는 백순아 씨 역시 얼마 전 지인의 권유로 프롤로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밤에 잠을 못 이뤘거든요. 잠을 뭐 1시간, 2시간, 많이 잡았던 2시간밖에 못 잤어요. 그래가지고 병원을 많이 찾아다녔거든요. 다녀도 다 병원마다 수술을 해라 해가지고 이제 일시적으로 그냥 통증 주사만 맞고 또 견디고 견디고 하다가
어떻게든 수술만큼은 피하고 싶었다는 그녀. 효과는 놀라웠습니다. 1, 2주 간격으로 3, 4회, 치료를 시작한 지 대략 8주 만에 뒷목과 어깨를 짓누르는 극심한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씩 치료를 받았는데 한 2주 받고 3주째 되니까 통증이 거짓말같이 밤에 잠을 제가 잤는데 그 다음날 아침까지 잠을 잤어요. 그리고 너무 신기해가 시계가 잘못됐나 할 정도로.
여러 관절 부위 중에 목 부위가 제일 치료 효과가 좋은 것 같은데요. 저희 병원에서 오랜 기간 동안 치료받은 환자의 데이터를 분석해 본 결과 목 통증 환자의 93% 이상이 치료 효과를 보았습니다.
목뼈를 받치는 인대가 느슨하고 약해지면서 디스크가 빠져나오는 목 디스크. 통증을 야기하는 인대 부위에 정확히 프롤로 주사를 놓게 되면 목을 지지하는 인대가 한층 두껍고 튼튼해지면서 튀어나온 디스크를 바른 위치로 되돌리게 합니다. 자연히 통증도 사라지죠. 실제 미국에서 발표된 19년간의 추적조사 결과를 보면 프롤로 치료 후 82%의 환자가 통증에서 벗어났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얼마나 정확한 부위에 정확한 양을 주사하느냐가 치료 성과를 좌우하는 포인트입니다.
불편하시면 어머니 말씀하시고요. 자, 따끔따끔합니다.
잠깐만요.
어머니는 경추 3번, 4번하고 그다음에 경추 6번, 7번에 디스크 탈출증이 있고요. 목 주변 근육 경직 상태가 있기 때문에 경추 기립근과 목 주변 근육에 있는 승모근, 그리고 목 상부에서 어깨를 들어주는 견갑거근 주변으로 해가지고 인대강화 치료를 하겠습니다.
제가 그때는 운전을 하면서 이 팔이 밑으로 이렇게 운전대를 핸들을 이렇게 잡고 있으면 너무 이쪽 어깨가 통증이 와가지고 한 손으로 핸들을 잡고 한 손을 머리 위에 이렇게 얹어가지고 운전을 하고 가고 이랬었거든요. 너무 아파가 위에 얹어가 있으면 좀 덜 아프고 떨어뜨리가 밑으로 내려오면은 또 통증이 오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일을 힘들게 해도 그냥 즐거워요. 그냥 아픈 데가 없으니까.
흔히 뼈주사로 알려진 스테로이드가 강력한 진통소염제라면 고농도의 포도당이나 태반 줄기세포, 성장인자 등을 주성분으로 하는 프롤로는 진통제와는 전혀 다른 일종의 자연치료인 셈인데요.
치료받았 초기보다는 증상이 많이 좋아지셨는데
인대와 힘줄을 강화시켜 내 몸이 스스로 통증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돕는 만큼 치료 기간이 비교적 오래 걸린다는 것이 단점이라면 단점입니다.
통증 치료에 사용하는 진통제나 흔히 뼈주사로 알려진 스테로이드 주사와는 달리 포도당이나 여러 성장인자가 함유된 용액을 주사하여 약해진 인대와 힘줄을 강화하고 관절을 안정화시켜서 만성 통증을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치료법이라 하겠습니다. 우리 인체 어느 부위라도 프롤로 치료의 대상이 될 수 있는데요. 수술을 시기를 연기하고 싶은 분들에게도 프롤로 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겠고, 수술 후에도 통증이 남아있는 분들에도 또한 프롤로 치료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실제 프롤로 치료의 효과는 광범위합니다. 목 디스크나 허리 디스크, 아킬레스 건염이나 경추성 두통, 협착증, 오십견, 퇴행성 관절염 등의 무릎 질환이나 인대 파열에 이르기까지 대부분의 근골격계 질환에 두루 적용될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머니 요즘 좀 어떠세요? 예, 자, 다리 쭉 올릴 때는 어떠세요? 시큰시큰하고 그런 느낌도 없으세요?
예, 없습니다.
이전에는 조금 약간 붓는 느낌도 있다고 하셨는데 요즘은 어떠세요, 아버님?
옛날에 비하면 많이 좋았습니다.
요런 데 부위 누르면 좀 어떠세요? 어떠세요?
보기가 조금 불편합니다.
예.
4, 5년 전부터 무릎, 허리, 어깨 등 여러 부분이 안 좋았습니다. 통증도 통증이겠지만 무릎 관절이 펴지질 않습니다. 그때는. 수술 권유도 받아봤고 특별히 확신이 서지 않았었습니다.
환자분은 처음 내원했을 때 내측 반월상 연골 손상으로 무릎을 굽히고 펴는 동작에 문제가 많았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 시큰거린다든지 무릎이 자주 붓는 증상으로 고생을 많이 했던 분입니다.
손상된 연골 부위에 1, 2주 간격으로 프롤로 주사를 놓게 되면 3, 4주 후 인대가 약 10%가량 두꺼워지면서 대략 2, 3개월 이후부터 서서히 통증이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꾸준히 치료를 계속할 경우 6개월 뒤엔 손상된 인대 부위의 50%까지 새로운 세포가 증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 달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뭔가 신체의 그런 변화를 조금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한 두세 시간 정도는 충분히 걸을 수 있는 그런 길을 옛날에는 많이 두려워했었습니다, 솔직하게. 근데 요즘은 그런 두려움 없이 걷는 것, 뛰는 것 문제 없습니다.
평소 심한 허리 통증으로 제대로 걸음조차 걷기 힘들었다는 60대 정영희 씨. 그동안 안 다녀본 병원이 없고 안 해본 치료가 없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못 일났어요. 못 일나가지고 한 번 화장실 가는데 한 10분 넘게 걸렸어요. 한 번 일나가지고 또 조금 괜찮으면 이제 갔다 오고 이랬는데, 신경치료 뭐 이게 뭐 엉덩이 뭐 이게 뼈에 뭐 그거 주사 이어가지고 하는 치료, 또 뭐 사진 찍어가 뭐 이래 화면으로 보고 또 침 나와가지고 그거 하는 치료, 하여튼 그건 5, 6년은 치료를 중간 막 한 서너 달 만에 내 아프면 또 가고 반복해가 가고 이러다가 이제
70평생 닳고 닳은 인대가 느슨하고 헐거워지면서 더 이상 척추 관절을 지탱할 수 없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프롤로 치료를 시작한 지 5개월 남짓. 몰라보게 튼튼해진 인대와 힘줄이 척추를 단단히 조이고 받쳐주면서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었는데요.
많이 아파서요. 못 움직였어요. 2, 3개월 동안에 큰 효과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3개월 좀 넘어가면서 내가 <laughs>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것에도, 그래서 저는 이게서 더 이상은 욕심 안 내고 그냥 활동할 수 있는 것에도 저는 막 늘 고맙고 감사해요.
활동량이 많은 만큼 각종 부상 위협에 노출된 젊은 층 역시 근골격계 통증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한눈에도 근육질의 탄탄한 체구를 자랑하는 올해 27살의 장민철 씨. 부상과 수술 후유증으로 몇 년씩 고생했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빙판길에 이제 넘어졌는데 이제 손목을 이렇게 잘못 짚었는데 삼각 섬유연골이라는 곳이 이제 약간 부분적으로 좀 파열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인대도 이제 두 군데가 끊어지고 이제 수술을 했는데 이제 수술이 끝나고 나서도 이제 그 이제 2, 3kg짜리 작은 미니 청소기를 이렇게 들고만 있어도 손목이 아프더라고요. 자, 조금만 더 천천히.
단순히 통증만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좋아하는 운동마저 할 수 없게 된 건데요. 그렇게 손목에서 시작된 통증은 서서히 그의 삶 전체를 병들게 했습니다.
자, 내려오면서 무릎은 항상 수직을 유지해주면서 손목을 다치기 전만 해도 70kg가 가량 나갔었는데 운동을 쉴 때는 58kg 정도 이렇게 스트레스성으로 그렇게 체중이 완전 다 떨어졌거든요. 굉장히 이제 밖에 나가기도 싫고 그냥 내가 이렇게 왜소해진 체형들을 보면 그냥 그 자체가 굉장히 스트레스였어요. 그래서 이제 그 거울을 잘 안 봤어요.
그런 그에게 변화가 찾아온 건 6개월 전, 수소문 끝에 시작한 프롤로 치료 덕분이었습니다.
관절염이라든지 허리 기립근 자체는 좋잖아요. 근육이 많이 좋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늘리나 근육
도무지 벗어날 수 없을 것만 같던 통증이 사라지자 다시 운동을 할 수 있게 된 건데요. 거울 앞에 당당해진 지금 잃어버린 자신감까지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좀 제 몸에 뭐 크든 작든 손에 이제 뭐 칼을 이렇게 댄다는 것 자체가 사실 저는 이제는 함부로 사실 못하겠더라고요. 수술을 하고 나서도 이제 1년을 쉬었는데도 이제 차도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인대강화 주사를 맞고 한 6개월 정도 지나고 운동을 계속하니까 이제 다치기 전보다 오히려 더 좋아진 것 같더라고요. 지금은 운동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네.
내 몸의 자연 치유력을 이용해 인대를 강화하고 만성 통증을 뿌리뽑는 인대 강화 치료, 일명 프롤로 주사. 환자들의 뜨거운 입소문이 말해주듯 최근 정형외과 영역에서도 프롤로에 대한 관심과 치료 범위가 더 확대되고 있습니다.
실제 그 창원이나 마산, 진주, 울산 이렇게 멀리서도 하루에 한 30분 이상 많이 오시고 계십니다. 환자분들은 의사나 한의사나 치과 선생님들은 안 아플 거라 생각하지만 목 디스크나 허리 디스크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십니다. 그분들하고 가족분들도 실제 병원에 많이 내원하고 계십니다.
욱신욱신 지끈지끈 마디마디 쑤시고 저린 통증. 언제까지 참고 견디겠습니까?
목이나 허리, 무릎 등 근골격계 만성 통증은 경험하지 못한 분들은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환자에게 큰 고통을 주면서 삶의 질을 저하시킵니다. 약물이나 수술 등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약해진 인대와 힘줄을 강화시켜 만성통증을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것은 프롤로 치료가 유일하다고 하겠습니다.
한 가지 기억해야 할 사실은 인대와 힘줄을 강화하는 만큼 만성 통증 환자의 경우 최소 3개월 정도 꾸준한 치료가 필수라는 사실인데요. 새로운 세포가 자랄 수 있도록 변형된 세포를 파괴하는 초기에는 일시적으로 통증이 더 심해지는 것처럼 느끼는 건 역시 재생 과정에서 꼭 필요한 절차입니다.
When a loose joint becomes unstable, that's when you need to get an evaluation for prolotherapy, because prolotherapy can stabilize the joint.
프롤로 주사가 국내에 도입된 지 올해로 20여 년째, 여전히 생소하게 느껴지는 분야지만 미국과 같은 의료 선진국에서는 이미 60년 이상 꾸준히 시행되고 있는 검증된 치료법인데요. 그만큼 다방면의 논문과 데이터가 충분한 통증 완화 효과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내가 늘 항상 엉덩이가 엉치가 묵직하고 우리한 거를 늘 안고 살았거든. 안고 살았는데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허리가 뻣뻣했어요. 뻣뻣했는데 그 뻣뻣한 증세가 없어지고, 이제 늘 이 엉치에 뭐 하나 달고 있는 느낌, 그 증세도 없어지고, 발도 늘 양쪽 발이 저리고 서리고 여름에도 양말 신고 잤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증세가 거의 90% 가까이 이제 됐다고 생각해요.
통증이 사라지니까 모든 삶이 다 틀리지. 그전에는 여기서 한 발짝 걷는 것도 힘들고 살고 싶지 않을 정도로 그래 했는데 지금은 뭐 전혀 그런 것도 없이.
옛날에 아파봤으니까 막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딱 눈을 뜨는 순간서부터 행복해지는 거죠. 뭐도 일을 해도 즐겁고.
수술 없이, 진통제 없이, 부작용 없이 인대와 힘줄을 강화해 내 몸이 스스로의 힘으로 털고 일어설 수 있도록 조직의 자연스러운 회복을 유도하는 프롤로 치료. 통증에서 벗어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위한 또 하나의 해법 아닐까요?